안녕하세요. 심지연 세무사입니다. 모든 사업자는 정해진 기간 내에 세금을 정확하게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데요. 오늘은 쿠팡 플랫폼에서 판매를 시작하고자 하는 예비 사장님들을 대상으로 세금 신고 및 납부 절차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가가치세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업자는 법인 사업자와 개인 사업자로 구분되며 개인 사업자는 일반과세자와 간이과세자로 나뉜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일반과세자는 상반기, 하반기로 나누어서 반기마다 부가가치세 신고를 합니다. 매년 1월과 7월에 매출과 매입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계산해서 신고하고 납부하게 되죠. 간이과세자라면 1년에 딱 한 번 매년 1월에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법인 사업자에는 일반과세자만 있습니다. 법인의 경우 3개월 단위로 쪼개서 분기마다 신고합니다. 쿠팡 판매자분들에게 있어 부가가치세 신고는 매출액이 90% 이상 확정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데요. 쿠팡에서 매출 신고에 필요한 자료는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정확한 매출을 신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소득세입니다. 개인 사업자는 매년 5월 전년도 소득에 대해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합니다. 소득세는 총수익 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소득금액에 소득세율을 곱해서 계산하는 구조입니다. 앞서 부가가치세 신고 때 매출이 거의 확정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소득세 신고는 부가가치세 신고에 반영되지 않은 인건비나 기타 경비 등을 반영하는 단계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고용증대세액공제, 창업세액 감면 등 각종 세액공제 감면도 이때 반영할 수 있죠. 법인세도 함께 살펴볼까요? 법인 사업자는 매년 3월에 전년도의 순이익에 대해 신고를 하고 납부해야 됩니다. 법인의 재무제표상 당기 순이익을 세무조정을 통해서 세법상 손익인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으로 바꾸고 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 대해 법인세율을 곱해서 법인세액을 계산합니다. 법인세 신고 시 반영할 수 있는 각종 세액 공제, 감면 혜택을 최대한 반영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더 효과적입니다. 사업을 막 시작하는 사장님들에겐 세금 신고 및 납부 스케줄이 너무 복잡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제가 조금 더 쉽게 세금 신고 일정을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먼저 매월 반복적으로 챙겨야 할 신고사항이 있습니다. 매월 10일 전월에 지급한 근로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 등 인건비 관련 신고를 하셔야 하고요. 매월 말일까지 전월에 지급한 사업소득 간이지급 명세서와 전월에 지급한 일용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월별로 정리해보면 1월은 전년도 하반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의 달입니다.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은 1월 1일부터 1월 25일까지인데요. 말일까지는 전년도 하반기에 지급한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도 제출해야 하고 연말정산과 관련된 신고가 많은 시기이므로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2월 말일까지는 전년도에 지급한 이자, 배당, 기타 소득 등 그 밖의 소득 지급 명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3월에는 근로소득, 퇴직소득, 사업소득 지급 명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만약 12월 결산인 법인 사업자라면 3월 31일까지가 법인세 신고 기간이기 때문에 매우 바쁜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월은 당해년도 1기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납부 기간입니다. 4월 25일까지 신고를 완료해야 됩니다. 5월은 세무 업무에 있어 특히 바쁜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인데요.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전년도 귀속 종합소득세 신고를 완료해야 됩니다. 여느 때보다 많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으니 서둘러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7월은 당해년도 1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의 달입니다. 또한 상반기에 지급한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도 제출해야 하고요. 부가가치세 신고와 함께 상반기 소득에 대한 명세서를 챙겨야 하는 시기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10월로 넘어갈게요. 10월은 당해년도 2기 부가가치세 예정고지 및 납부 기간입니다. 부가가치세 예정고지를 준비해야 되는 달이니 서류를 미리 준비해주세요. 11월은 소득세 중간예납의 달입니다. 11월 말일까지 소득세 중간예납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각 달마다 필요한 세금 신고 일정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는데요. 팁을 좀 드리자면 신고 마감일이 정해져 있다 보니 신고일에 가까울수록 세무사들의 업무가 과중되기 마련입니다. 일반적으로 1일부터 25일까지가 신고 기한인 경우가 많은데요. 신고 자료들을 일찍 세무사들에게 전달해 주실수록 더 꼼꼼하게 반영해서 더 큰 절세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기한을 넘기면 가산세도 부과될 수 있고요. 제때 신고하여 가산세를 내지 않는 것이 절세의 첫 번째 방법이니 신고 기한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상 절세탐정 심지연이었습니다. 예비 사장님들의 성공적인 쿠팡 비즈니스를 응원할게요. 안녕!